안녕하세요. 간호사, 모유수유 전문가, 조리원 실장님이 알려주는 똑똑한 유축기 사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만하시고 처음 30일 동안을 모유양 확립기 라고 부르는데요. 모유양을 늘리는 데는 직수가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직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유축기를 이용해서 충분히 모유양을 늘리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분만하시고 2주 동안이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어떻게 가슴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처음엔 방울방울 나오던 모유가 충분히 40cc, 60cc 점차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모유양을 늘리는 데는 직수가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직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유축기를 이용해서 가슴을 계속 비워주셔야만 인체 내에서 아기가 필요해 필요해 라는 사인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요. 계속적으로 모유를 늘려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통증 없이 유축기를 이용해서 젖양을 잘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저희 조리원에서도 현재 이용하고 있는 스펙트라 듀얼 S라는 제품인데요. 이 안에는 모터가 두 대가 들어있어서 양쪽으로 유축이 가능하다는 게 이 제품의 장점일 것 같고요. 유축기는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제품마다 사용하는 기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지만 기본적인 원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속도와 압력은 어떻게 조절하시는지 배워보시고 가지고 있는 유축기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축기는요, 압력이 1단에서 15단까지 사용이 가능하세요. 속도는 1단에서 5단까지 사용이 가능하긴 하신데 가끔 이 속도를 압력으로 착각하시고 이렇게 저속으로 유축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유축기가 유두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당겨야 되기 때문에 유두에 상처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유두가 민감한 분일수록 속도를 낮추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 지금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있는 거는 일반 유축 모드, 물결 무늬가 있는 것은 마사지 모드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처음에 유축을 하실 때는 압력은 4단에서 5단 이용하시고요. 속도는 5단을 유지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산모님들 따라서 가슴 피부의 상태, 또 모유양의 상태, 분만하신 시기의 차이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산모님들이 일반화해서 똑같이 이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 4단, 5단은 권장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시작했을 때 나는 유두에 통증이 없다 하시면 압력은 점차적으로 올리시면서 가장 편안한 압력을 찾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3단으로 시작하셔도 유두가 너무 아프신 분들 계세요. 그럴 때는 아까 보여드린 마사지 모드를 이용해서 점차적으로 가슴을 풀어가면서 유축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지금까지 유축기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유축을 시작할 텐데 항상 유축하기 전에는 손을 깨끗이 먼저 씻어주세요. 유축을 시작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유축기 본체, 그 다음 이거는 역류방지기라고 불러요. 이쪽으로는 공기가 왔다 갔다 하게 될 거고요. 깔때기, 젖병 준비하시면 준비는 완료. 자, 그런데 깔때기와 젖병이 적정 사용기간이 있다는 거 아세요? 깔때기는 3개월, 젖병은 6개월 사용하는 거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류방지기 조립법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역류방지기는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습기가 많이 차거나 모유가 튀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분리하셔서 전용 세제로 깨끗이 닦으시고 건조하신 상태에서 다시 사용하시면 되는데 조립법 알려드릴게요. 역류방지기는 작은 커버, 큰 커버, 중간에 실리콘 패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립하실 때는 잘 건조된 상태에서 조립해 주세요. 먼저 작은 커버에 실리콘 패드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결하실 때는 틀어지는 곳 없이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그 위에 큰 커버를 연결해 주셔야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고 중간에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유축이 가능하십니다. 깔때기 사용법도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깔때기는 가슴에 직접적으로 대고 모유가 모아지는 도구이기 때문에 사용 후에는 젖병 전용 세제로 닦아주시고 건조한 후에 사용하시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열탕 소독하는 것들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한번 해볼 텐데요. 깔때기는 본체와 이렇게 실리콘 부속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을 할 텐데 연결할 때는 이 부분은 모유가 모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하고 이 부분만 터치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본체와 연결할 때 빈 공간 없이 완벽하게 틀어진 곳 없이 맞을 수 있도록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준비물들의 조립이 끝났으면 이제 본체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역류 방지기의 팁 끝을 본체 홀에 이렇게 꼽아주세요. 그리고 역류 방지기 끝은 깔때기 끝과 연결해 주세요. 이제 직접 가슴에 깔때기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때기를 가슴에 댈 때는 상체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깔때기 홀 중앙에 유두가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위치를 선정하시고 잘 맞았으면 가슴에 밀착 하십니다. 유축을 할 때는 상체를 너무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은 숙여준 상태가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때 깔때기 홀에 유두가 너무 딱 맞게 되면 유축하는 동안 깔때기의 유두가 지속적으로 쓸리면서 상처가 날 수 있어요. 내 유두보다는 깔때기 홀이 살짝 여유 있는 크기가 나에게 적당한 깔때기 크기입니다. 깔때기 조립부터 시작해서 가슴에 대는 것까지 해보셨는데요. 이렇게 끝나셨다면 이제 유축기를 작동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마사지 모드, 물결 모드 2에서 3분 정도 시작해 보시고 다시 물방울 일반 유축 모드로 들어와서 압력은 4에서 5, 속도도 5단 유지하면서 시작해 보시고 통증 없이 괜찮다 하시면 점차적으로 압력을 올려가면서 편안한 압력 한번 찾아보시고 양쪽 유두에 통증이 오지 않도록 양쪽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5분, 5분, 6분, 6분 맞추실 필요는 없고요. 가슴을 다 충분히 비워내는 만큼 이용하시면 됩니다. 총 유축 시간은 30분을 넘기지 않는 게 적당한데요. 오늘 30이란 숫자가 여러 번 나오네요. 분만하시고 30일 이내에 또 유축기를 사용하는 총 시간은 30분 이내로 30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분만하고 3일, 4일 차에 들어가시는 산모님들은 유방이 단단하게 차오르면서 후끈거리시기도 하고 아무리 유축을 해도 잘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실 텐데요. 우리 산모님들은 젖몸살이라고 부르시지만 정확한 용어로는 초기 울혈이 맞습니다. 그때는요, 유선이 모유를 만들기 위해서 수분을 가장 많이 잡아당기는 시기가 되는데요. 이때는 유축기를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이런 수건에다가 물을 충분히 적시셔서 따뜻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을 먼저 가볍게 풀어주시고 유축을 해보세요. 유축이 다 끝났다면 그 다음엔 시원한 냉팩을 양쪽 가슴에 올려두고 쉬시면 초기 울혈을 훨씬 더 쉽게 지나가실 수 있고요. 냉팩을 사용하실 때도 꽁꽁 얼은 냉팩이 아니라 냉장고에 시원하게 둔 상태의 냉팩을 사용하셔야 유선의 손상 없이 초기 울혈을 지나가실 수 있고요. 냉팩을 사용하실 때도 총 시간은 20분 이상 넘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유축기 사용법 잘 기억해 보시고요. 젖양을 충분히 늘리기 위해서는 밤중 유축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낮 동안에는 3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자, 올바른 유축기 사용법을 통해서 통증 없이 모유양 늘리기 오늘부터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